안녕하세요. 놀잼꿀잼 놀이친구 쩐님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놀이는 가면놀이에요. 자, 집에 굴러다니는 이런 종이봉투 있지요. 자, 이런 종이봉투는 물건을 담는 데도 쓸 수 있지만 이걸 가지고 멋진 가면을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이 가면을 썼을 때 눈이 보여야 되니까 눈구멍을 두 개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내가 꾸미고 싶은 멋진 모습의 가면을 여기에다가 여러 가지 자연물이나 색종이 같은 것을 붙여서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떨어진 나뭇잎이나 또 이런 막대기 같은 걸 이용을 해서 더듬이나 뿔을 만들 수도 있고요. 자, 이런 거를 만들 때는 이런 테이프나 풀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멋진 가면을 만들었는지 한번 활동을 볼게요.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눈구멍을 뚫을 때는 가위로 뚫어야 되는데 조금 자신 없는 친구들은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좀 청해 주세요. 잘못하면 손을 다칠 수도 있거든요. 자, 한번 친구들이 만든 가면을 보러 갈게요.
저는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걸로 할 거야.
아니 아니. 동민아, 이걸로 하자. 네, 자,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씌워줄게. 동민이 눈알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세요. 동민아, 눈이 어디 있어? 눈.
검정색, 검정색.
여기에요? 다시 어디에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가면님, 자, 이름이 뭔가요? 지어주자. 뭐라고 지어주면 좋겠어?
토템, 토템. 나뭇잎이랑.
토템?
네.
토템이 무슨 뜻이에요?
그 절하면 비 오는 거예요.
아, 절하면 비 오는 거예요, 이게?
네.
아, 그럼 넌 비를 내려주는 신인가 봐요. 예, 토템이라고 해줄게요. 자, 이분은 무슨, 무슨, 누군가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어... 그래요.
예, 예, 아모레 퍼시픽. 자, 이분은 이름이 아모레 퍼시픽입니다. 아모레 퍼시픽.
아니에요.
여기 써있어.
왜 그냥 아모레 퍼시픽.
아모레 퍼시픽이라고 써있어. 자, 자, 너는, 너는 이름이 뭔가요?
체리는 나이키. 아니야. 나이키. 반짝이.
아, 반짝이. 자, 이분은 이름이 뭔가요? 네?
꽃.
꽃티? <laughs> 아니, 네가 쓴 꽃, 야, 꼬지라고, 꼬지. 아, 얘 이름은 꼬지라고 합니다.
어디 어디 어디?
뒤에 이름이 써있어요. 자, 우리 이 친구는 이름이 뭔가요?
어디?
아, 대생이. 아, 대생이군. 자, <laughs> 얘는 대생이래요.
어디?
너는 이름이 뭐니?
여기 콧구멍 있잖아.
아, 이름을 정해주지 못했어요? 그럼 우리가 정해주자. 한번 쓰면은 우리가 이름 만들어줄게.
저 이거 배나.
한번 다 써볼까?
배나. 배나. 악마의 같아요, 악마.
악마의 가지야?
파리바게뜨. 배나 어때요?
아, 빨리 가겠다.
형 안테나, 안테나, 안테나.
<laughs> 안테나, 오, 안테나 괜찮다, 태훈아. 아, 태훈이는 안테나야. 자, 그러면 이름이 다 기억이 나니, 얘들아?
네.
자, 그럼 제가 까마단 색 하면은 걔가 누군지 알아맞혀봐.
전 모르겠어요. 전 모르겠어요.
아모레 퍼시픽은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그래요.
팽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laughs> 그렇죠?
제일 눈에 띄어요.
자, 반짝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요.
안테나는 어디 있을까?
네? 여기요.
안테나가 어디 있지? 어, 여기요.
여기요.
안테나고. 아, 꼬지는 어디 있을까? 여기. 아, 예. 우리 친구들이랑 가면놀이 재밌게 잘했어요. 자.